제12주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중보자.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을 그리워합니다. 하지만 죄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죄는 벽을 세웠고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벽을 허무시기 위해 한 분을 보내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잇는 다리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인간의 연약함, 그 사이에 서서 두 손을 벌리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완전한 사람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해하실 수 있고 또 우리를 대신하실 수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하늘의 보좌를 떠나 낮고 초라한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은 눈물을 흘리는 자와 함께 우셨고 버림받은 자와 함께 걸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벽을 완전히 허무셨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화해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다시 만나게 된 장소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용서를 받고 새로운 관계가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단지 과거의 중보자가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의 말씀처럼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그는 항상 살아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은 오늘도 하늘 보좌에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중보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눈물로 기도할 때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저 사람은 내 피로 산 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이시기에 우리는 언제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인의 눈으로 보지 않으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덮인 자녀의 눈으로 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은 이렇게 초대합니다. 긍휼하심을 얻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예수님의 중보는 지금도 계속됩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시고 넘어지는 순간에도 우리를 대신 기도하고 계십니다.